1분 만에 기본 개념을 알려주는 크포백서. 오늘의 주제, 주식. 주식에 대해서 개념을 살펴보면 주식이란 이 두 가지를 만족하는 걸 주식이라고 합니다. 첫 번째, 내가 어떤 주식회사의 자본을 이루는 단위로서의 금액. 두 번째, 주주로서의 권리. 우리가 소위 시가총액이란 용어를 많이 사용합니다. 그럼 시가총액이라는 건 뭐냐? 그 기업의 주가에다가 발행 주식 총수를 곱한 게 그 기업의 시가총액인데, 시장에서 그 기업을 살려면 시가총액을 주면 된다라는 거죠. 내가 만약 그 회사의 주식을 다 가지고 있다? 그걸 내가 다 샀다? 그러면 그 회사는 내 거, 내 마음대로 쌉 가능. 그게 이제 시가총액의 어떤 개념입니다. 방금 말한 주가 곱하기 발행 주식 총수. 여기서 주가가 내가 어떤 주식회사의 자본을 이루는 단위로서의 금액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, 주주로서의 권리. 여기서 말하는 주주로서의 권리는 즉 의결권. 내가 주주총회에 참석했어요. 응? 가가지고
나는 찬성일세.
나는 반대일세.
그래서 이 두 가지 의미를 동시에 가지는 걸 우리가 주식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주주잖아요. 그때 이 주주의 지위를 표창하는 유가증권, 그걸 따로 주권이라고 합니다. 우리 반장이 되면 반장이 되었다.